사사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일 절부터 교독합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하므로
나는 너희를 도와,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물리쳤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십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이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하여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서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사만 이천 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으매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입산이 죽으매 베들레헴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으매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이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죽음에 에브라임 땅 아말렉 사람의 산지 비라돈에 장사되었더라. 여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이 배경을 조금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어디로 들어오게 되냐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 쪽으로 들어오죠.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로, 우리나라 지형과 같지는 않지만 우리나라로 보면 이제 이스라엘이 그 예를 들면 이 서쪽 땅이 있어요. 서쪽 땅이 이렇게 길게 고구마처럼 모양의 이스라엘 땅인데 어디로 이렇게 들어간 거냐면 밑에서 남쪽에서 이렇게 들어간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중간쯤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게 이제 여리고 성이에요. 처음 들어간 곳이. 그러니까 땅의 중간에 오른쪽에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들어가기 전에 그 약속의 땅은 아니지만 그 전에 땅에 들어가기 전에 땅에 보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스라엘의 두 지파와 므낫세 지파 중에 절반의 지파, 그래서 므낫세 반지파라 그럽니다. 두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가 요단강 동편 지역에 머무르게 됩니다. 원래 요단강 동편 지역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은 아니에요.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땅을 허락받아서 그 땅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므낫세 반지파, 요단 동편에 있던 므낫세 반지파 중에 한 가문의 이름이 어디냐면 오늘 이제 본문에 나오는 길르앗 사람 가문이에요. 이 길르앗 사람 가문에서 이제 사사가 누가 되는 거예요? 입다라는 사람이 이제 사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겠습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요단강 동편에 머무르고 있는 이 두 지파와 반지파를 은근히 이제 시, 시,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렇게 조금 요즘 말로 말하면 지역 감정 같은 것들이 있었어요. 무시하는 감정. 여러분 아직도 지역 감정 있잖아요. 우리나라도 지역 감정 있잖아요.
제가 저희 가문은 울진, 저희 어머니 집은 울진이거든요. 뭐 대구도 아닌데 울진에 사시는데 보면은 그냥 전라도 분들을 그냥 미워하시더라고요. 지금 말해보기는 그냥 미워해요. 잘하건 못하건 대통령도 그냥 미워해요. 지역 감정이에요. 우리 동네 사람은 무조건 옹호하고, 우리나라도 그런 게 굉장히 강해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 무시하는 지역 감정인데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 두 지파와 반지파 이 후손들에 대해서 무시하는 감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 무시하는 지파 중에 입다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을 구원한 리더자가 된 거예요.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장자 역할을 했던 사람은 누군지 아십니까? 요셉이죠. 요셉의 두 아들이 에브라임, 므낫세. 그리고 에브라임, 므낫세 두 지파가 있는데 이 에브라임 지파는 어떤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지파가 이스라엘의 가장 장자 지파다. 장자 지파다. 이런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다가 공을 세워가지고 이스라엘을 리드한다? 이게 기분 나쁜 거예요. 여러분, 기드온 때의 일을 기억하십니까? 기드온 때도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구원한 사사가 됐잖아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능력으로 기적 같은 일로 기드온이 승리했어요. 그러자 누가 와가지고 항의를 합니까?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기드온 때도 항의를 했어요. 왜 우리 안 불렀어? 왜 이제 불렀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드온이 지혜로운 분이죠. 너희들이 마지막에 한 일이 내가 한 일보다 훨씬 뛰어나다. 기드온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에브라임 사람들이 마음이 누그러져 가지고 어 그래? 하면서 화평하게 됐어요. 근데 사실 좀 못된 거잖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못된 거예요. 이 에브라임 사람 지파들이, 지파가 요 못된 버릇이 안 고쳐진 거예요. 이 못된 버릇이 더 나빠졌어요. 입다라는 사사가 목숨을 걸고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도우심으로 승리를 하게 된데 에브라임 지파가 또 왔어요. 왜냐하면 저기 요단 동편에 있는 그 므낫세 반지파 거기 그 중에서도 별, 별것도 아닌 집안 자손이 사사가 돼가지고 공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리드하는 게 꼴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장자 지파, 제일 유력한 지파인데 이 사람들이 또 온 거예요. 와가지고 왜 우리 안 불렀어? 이 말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를 왜 안 불렀냐 이런 게 아니라 너희 길르앗 사람은 우리 지파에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이에요. 에브라임 지파 아니에요. 므낫세 지파예요. 원래요. 너희 집 사람들은 우리 지파에서 떨어져 나간 어디 시장잡배 같은 것들이, 이런 말이에요. 이 별것도 아닌 집안에서 공 세웠다고 지금 너 유세 떠는 거야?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너희 집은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이게 우리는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너희들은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고 별것도 아닌 집안에서 너 지금 어? 공 세웠다고 유세 떠는 거야? 별것도 아닌 집안이, 이러면서 그 길르앗 집안 자체를 완전히 무시하고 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말도 되지 않는 몰상식한 말을 합니다. 너희들이 우리를 이렇게 무시했으니까 너와 너희 집을 불태워버리겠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기드온 때는 기드온이 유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당신들이 끝에 한 일이 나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하고, 어, 알았어 해가지고 됐는데, 이번에는 너와 너희 집을 불태워버리겠다. 불태울 이유가 어디 있어요? 목숨 걸고 싸워서 이스라엘을 구원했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해요? 얘네 지파가 별것도 아닌 지파가 이스라엘을 리드하는 지파가 되는 것을 못 보는 거예요. 이런 마음들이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의 마음이 우리 안에도 있는 거예요. 이게 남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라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 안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사람이 없는지 아세요? 우리 안에 다 우리 얘기예요. 교, 우리 교계도 보시면요, 총회장이 한 번은 경상도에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전라도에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서울에서 이거 돌아가면서 하셔야 돼요. 그거 안 하면요 난리 납니다. 아십니까? 모르겠죠. 총회만 그러냐? 노회도 그렇습니다. 우리 노회는 영남신학교 출신이 있고 부산신학교 출신이 있고 장신대 출신이 있습니다. 노회장님도 각 신학교 출신이 좀 돌아가면서 해야 돼요. 이것도 순서 잘 안 지키면 난리 납니다. 다 남 얘기 같지만 우리 얘기예요.
우리는 은연중에 이런 에브라임 지파 사람의 마음이 있어요. 어떻게 그게 나타나요? 여러분 교회, 우리 교회도 보세요. 우리 교회, 교회 오래 다니시면요, 내가 오래 다닌 사람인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이게 똑같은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 안 생깁니까? 나도 모르게 그런 마음 생기는 거예요. 에브라임 지파가 우리가 장자 지파인데 어디 저기 떨거지 같은 저 문화 요단 동편에 있는 별것도 아닌 집안에서 이, 이 사, 이런 사람이 우리 이스라엘을 리드하는 사람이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하면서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몰려온 거예요, 때로. 지도자들이. 이런 마음이, 아, 왜 이 사람들 이럴까? 이러면 우리가 성경을 잘못 읽는 거고, 우리 안에 있어요. 우리는 어떤 집단에든지 내가 원래부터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생각하면 우리는 은연중에 우리 안에 있어요. 이게요. 어느 누구나 다 있어요. 밀어내는 힘을 가집니다. 무시하고 그런 힘을 가지게 됩니다. 이거를 내, 내 모습을 봐야 됩니다. 항상 우리나라는 이게 있잖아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밀어낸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밀어내면 어떻게, 어, 어떻습니까? 그러면 안 됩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도 교회에 오래 있었던 사람 쓰, 쓰셔야지 하나님은 저기 굴러온 돌부터 쓰시면 안 된다. 하나님께도 그럴 거예요. 여러분, 교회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말은 그런데 우리는 교회에 오래 있으면 내가 주인인 줄 착각해요. 오래 어딘가 있으면 우리는 주인이라고 착각을 해요. 이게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이에요. 에브라임 사람의 모습이 우리 모습이에요. 우리는 항상 어디에 오래 있으면 뭔가를, 권리를 주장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군대 가니까요, 해병대 병장들, 하사관들이 들어오면요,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대답도 안 하게 시킵니다. 자기 쫄병들한테. 왜냐하면 병장들이 오래 여기 소대에 있었는데 이제 신입 들어온 하, 부사관들이 계급은 더 높아, 우리 상관없어, 말 듣지 마, 이렇게 가르치고 완전 엉터리죠. 이런 마음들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타락한 우리의 심중 가운데 있다는 걸, 내 마음 가운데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이 에브라임이 불사르겠다니까 여러분, 지금 입다라는 사람이 자기 딸이 자기의 잘못된 서원 때문에 딸이, 딸이 처녀로 이제 죽게 되고 이런 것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 아픈 상태예요. 또 입다는 보면은 약간 기드온과 다르게 혈기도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너희들한테 도와달라고 보냈다. 사실이에요. 근데 너희들이 응답하지 않았다. 나는 목숨 걸고 싸웠는데 너희들이 한 게 뭐가 있느냐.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지파와 지파 사이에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예, 슬픈 일이죠. 하나님께서 입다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셨는데 하나님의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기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시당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우리가 일 등 지파인데 저 별것도 아닌 집안 사람이 우리 머리가 되겠네. 이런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셨는데 하나도 안 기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쓰셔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낼 때 여러분 기뻐할 수 있습니까? 시기가 나고 질투가 나고 그래서 그 사람을 오히려 깎아내려요. 열심히 하는 어떤 사람을 흠을 잡아가지고 깎아내려요. 우리 모습이에요. 이 에브라임 사람의 모습이 우리 모습이고, 기드온 같았으면은 지혜롭게 이런 것들을 하면서 화평케 했을 텐데 입다는 자기 딸의 문제도 있고 혈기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사실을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서 너희들 한 게 뭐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두 지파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찌르게 됩니다. 소수인데도요, 길르앗 사람들이 무찔러요. 그리고 도망가는 길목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전쟁하다 도망가잖아요. 에브라임 사람들이요. 요단강 나루턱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이스라엘 사람들 얼굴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예, 어디 사람이냐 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죽을 것 같으니까 므낫세 사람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전라도 사람하고 예를 들어 좀 제가 표현이 그랬으면 전라도 사람하고 경상도 사람하고 이제 전쟁을 했는데 전라도 사람이 전쟁에 진 거예요. 근데 경상도 사람들이 나루턱을 지키고 이제 도망가는 전라도 사람을 잡으려고 그러는데 어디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전라도 사람인데 전라도로 함께 이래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경상도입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알아보려고 이 사람들도 사투리를 쓰는 거예요. 지역 사투리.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발음을 잘 못하는 게 뭐냐면 사맥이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이 철자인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쌀 하면은 경상도 살 이러잖아요. 쌀 해봐요. 살 <laughs> 이래요. 살 하는 사람은 어디 사람이에요? 경상도 사람이에요. 반대로 경상도 사람들이 살, 이, 이게 뭐예요? 쌀 하면 경상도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이 길르앗 사람들이 나루턱을 지키고 있으면서 발음을 해봐라. 쉬볼렛 해보라니까 이, 이 사람들은 발음이 어떻게 쉬볼렛이 안 되고 쉬볼렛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쉬볼렛이라고 발음하는 사람들은 다 죽인 거예요. 왜냐하면 에브라임 사람이니까. 도망가는 사람 중에 쉬볼렛 발음이 안 되는 사람은 쉬볼렛이라고 하면 발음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 알아들어요. 여러분 지방 분들이요, 서울 와서 서울 사람들 말 배워서 서울 사람이에요 이러면 서울 사람들은 대번에 알아들어요. 본인은 서울, 서울 말 쓴대요. 알아들어요. 억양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이 길르앗 사람들이 쉬볼렛 해보니까 시볼렛, 그러니까 금방 알아듣고 거기서 나루턱에서 몇만이 죽냐면요, 사만 이천 명이 죽는 거예요. 사만 이천 명의 숫자가 우스운 숫자가 아니라요, 그 지파의 절반이 넘는 사람이에요. 이 에브라임 지파가 물론 혈기도 있고 있어서는 안 될 일이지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교만한 마음들의 결과예요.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갖고 있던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엄청나게 죽은 거예요. 사만 이천 명이 죽은 거예요. 우리가 이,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고 배워야 됩니까? 우리가 이렇게 겸손한 마음을 갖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뭔가 비빌 구석만 있으면 그거 가지고 자랑하고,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교회에 다니지만 성령 받았지만 옛사람의 육신이 남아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똑같은 성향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늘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의 친한 사람들하고 뭉치게 돼요. 그래서 그 그룹 바운더리 안에 들어오지 않으면 밀어내고 배척하게 되죠. 안 그럴 것 같습니까? 나는요. 우리 사람, 아, 저는 안 그래요. 천만에요. 우리는 어느 누구나 다 이런 육신적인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나는 안 그래요. 천만에요. 그런 모습을 내가 못 깨달아서 그럴 뿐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바운더리, 그룹을 만들고 힘을 가지면 그 힘을 나타냅니다. 세상 사람들 왕따 시키잖아요. 왕따 시키는 건 세상에만 있는 거 아닙니다. 우리도 누군가를 얼마든지 왕따 시킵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육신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오히려 신앙의 길입니다. 저는 안 그렇습니다. 천만에요. 우리 안에 누구나 다 그런 마음이 있다. 에브라임 지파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 것은 집단적인 교만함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집단적인 교만함, 집단적인 바운더리, 경계를 만드는 것. 저는 이제 우리 교회의 앞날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제일 경계해야 될 것, 쉽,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앞으로 있게 될 것, 하나님께서 외부에서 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보내실 때 우리도 모르게 나는 경계심이 없다고 생각하는데 들어와 보면 알아요. 그리고 새신자들도요, 한 몇 년 지나면 헌신자가 됩니다. 새신자일 때는 그게 섭섭하겠지만 몇 년이 지나면 내가 헌신자가 되면 또다시 새신자를 밀어내는 마음이 생깁니다. 안 그럴 것 같죠? 우리는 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내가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고 겸손케 하시고 변화시키시는 것입니다. 에브라임과 입다의 이 갈등을 통해서 이 모습이 우리에게 얼마든지 일어나는 모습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결국은 입다도 혈기로 반응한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서로 상처를 입히고 서로 죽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게 됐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육신의 반응으로 반응한 열매들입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도 에브라임과 입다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가족과 가족 간의 속에서도 에브라임과 입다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교회 안에서도 에브라임과 입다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친척들 간에서도 모이면 사람은 에브라임과 입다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나의 육신의 모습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겸손함과 온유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법을 배우는 것이 신앙의 길을 배우는 것이요, 성령님을 따르는 지혜의 길입니다. 날마다 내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나로 말미암아 일어날 수 있는 에브라임과 입다의 전쟁을 성령 안에서 피하고 오히려 영적 싸움을 싸워서 영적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